오늘의 상점만 볼까? 아, 나 근데 가져온 거 있는데. 나 오늘 방송에서 너네한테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하나 가져온 거 있어. 제가 생기부 뜯어왔거든요? 근데 성적은 좀 창피해가지고 안 가져왔고, 약간 좀 몇 개 좀 공개해주고 싶어가지고, 막 많진 않은데, 그냥 몇 개 보여주고 싶어서 재밌을 것 같은 거야. 사람들 하는 거 보니까, 어, 그냥 한번 해볼까? 해가지고 나도 보니까 좀 내 기억에 없는 게 많더라고. 실물 공개. 아니야. 혹시 모르니까 한번 체크하고. 또 이거 유출됐다가 혼난다. 안 그래도 지금 다시 보기 다 <laughs> 내려가가지고 나한테 아우 우엉시치 <laughs> 막 이러면서 나한테 뭐라 하신단 말이야. 막 여기에 또 유출이 있네요 이러면 아우 우엉이 형, 우엉이 형 막 이러면서 나한테 뭐라 하셔가지고 좀 눈치 보여요. 좀 체크 한번 하고. 한번 보긴 했는데 없는 것 같네. 아, <laughs> 고등학교도 나왔다고요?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. 아. 야, 그냥 나이 밝힐까, 그냥? 아, 그냥. 아, 그냥. 아, 미치겠네, 진짜. 아니, 근데 이 정도면 나이 그냥 밝힐까, 그냥? <laughs> 아니, 미쳤나봐, 진짜. <laughs> 아, 어떡해. 망했어. 아, 어떡해요. <laughs> 괜찮아, 유입들은 몰라. 아, 진짜 미치겠네. 아, 진짜 돌아버리겠네. 어떡하죠? <laughs> 저 지금 녹화 끊었다 갈까요? <laughs> 아, 어떡해. <laughs> 아니, 나 체크를 했는데 나 바본가? 아니, 이게 나이, 아, 이게 나와? 아니, 왜 나와? 이런 것까지 하면 안 되지. 아, 진짜 연월까지는 생각 못했다. 아, 진짜 바본가 봐. 아니, 너네, 아, 진짜. <laughs> 생기부는 생방 특권. 그래. 아, 그래, 알았다. 아, 이미 봤는데 어쩌겠어. 아니, 이거 미친 거 아니야? 연월까지 생각을 안 하고 있었네? 죄송합니다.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없어. <laughs>